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오자 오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자라 쇼핑을 같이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자라 홈페이지에서 좀 괜찮은 것들, 괜찮아 보이는 것들을 일단 왕창 장바구니에 다 담아놨거든요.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제 분류를 좀 해보는 작업을 해보려고 해요. 바로 스타트! 일단 첫 번째, structure crop 재킷. 이 제품이 좀 귀엽더라고. 어, 이게 또 반팔이기도 하고 자세히 이렇게 보면, 어머 뭐야, 잠깐만. 아까 담아놓을 때만 해도 이게 다 있었단 말이죠? 내가 못 살아. 이러면 대개는 소용이 없어요. 일단 이거 coming soon 알림 메일 설정을 해놨어요. 이번에 자라의 쇼츠 제품들이 좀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구매를 안 해봤던 paperbag 버뮤다 팬츠 한번 넣어봤는데 디테일이 괜찮죠? 이게 벨트도 주긴 하는데 이 벨트가 그렇게 썩 막 퀄리티가 있어 보이는 느낌은 아닙니다. 아 근데 이게 다시 보니까 별로 음... 아 좀 애매하다, 그쵸? 컬러도 그렇고 워싱도 그렇고 좀 입은 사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 어, 이게 생각보다 통이 좀 넓죠? 옆에 허벅지가 조금 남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러면 또 다리가 좀 얇아 보이거든요? 아 이거 좀 고민이네. 일단, 일단 보류. 그다음에 이 리본 니트탑. 이게 생각보다 나쁘지 않더라고. 폴리 비스코스가 들어가서 약간 까슬까슬 약간 비닐 같은 그런 느낌? 딱 보시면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이렇게 리본이 달린 게 포인트예요. 이런 건 또 약간 제주도 느낌이거든. 음. 해변가에서 사진 팍 찍어주면 예쁘게 나올 것 같은. 아 근데 이거 다시 보니까 조금 별론 것 같아요. 약간 요런, 요런 데 디테일이, 요런 데 디테일도 약간 마감이 조금 떨어지고 아 뭔가 다시 보니까 성이 안 차네. 이런 건 이제 과감하게 삭제. 그다음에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약간 뒤에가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그냥 이것도 속옷을 좀 열심히 챙겨 입어야 되는? 그래서 이게 과연 데일리 할까? 휴양지에서만 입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보통 사이즈보다 짧게 나왔대요. 그래서 이제 남긴 게 이 제품들이거든요. 린넨 버뮤다 팬츠 이거 무조건 할 거고, 캔버스 토트백 이거 귀엽고, 플리츠 플리스 느낌 나는 이 바지, 그다음에 이 컬러감 있는 바지, 이 컬러 니트, 데님이 아니고 매듭탑, 그다음에 요거 high-rise 라임 컬러. 최종적으로 뭘 샀는지는 일단 제품 오면 보여드리는 게 좋겠죠. 뿅! 그때 시켰던 자라가 이제 왔어요. 뜯어볼까요? 타다! 스왑! 와우! 오, 좋은데 빨리 보여드릴게요. 뭐부터 보여드릴까요? 일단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그때 우리가 같이 골랐던 가방. 오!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 연결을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으로 크로스로 이렇게 매도 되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바닥에도 이렇게 미끄러지지 말라고 디테일이 있네요. 이런 식으로 들어도 되고 생각보다 퀄리티가 엄청 조악하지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포켓도 있고 안에 꽤 널찍해요. 이 가죽 부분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 어, 이런 식으로 들어도 괜찮은. 타다! 와, 나 이거 너무 기대했는데 이거 딱, 딱 내가 생각하던 그 느낌이다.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완전 데님 같은 느낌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데님 같은 느낌도 없고 살짝 린넨의 느낌이어가지고 여름에 입기도 좋을 것 같고 실제로 시원할 것 같기도 해요. 이거는 제가 블랙을 하나 샀었어요. 근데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그래서 화이트도 하나 더 샀어요. 이게 약간 얇은 여름 니트거든요. 저 뒤에 비치는 거 보이시죠? 어, 얇아가지고 시원도 할 것 같고 그다음에 이것도 그 기본템에서 블랙 제품을 하나 보여드렸었는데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화이트도 하나 더 사버렸어요. 이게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게 휘뚜루마뚜루 여기저기 입기도 좋을 것 같고 이 제품, 요거 저는 좀 궁금했었거든요. 이게 wrinkle effect라 해가지고 주름주름한 좀 편안한 그런 바지예요. 제가 자라랑 바지가 진짜 안 맞아요. 저랑 체형이 안 맞나 봐요. 뭐 사도 신중하게 사는 편인데 이거 나쁘지 않다. 밑에 살짝 플레어하게 떨어지고 엉덩이도 이상하게 보이지 않고 뒷모습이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갈색 슬리퍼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신고 이렇게 매치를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요 바지 제가 진짜 기대를 많이 했어요. 이거 좀 두꺼운 것 같은데 이렇게 길어 또. 완전 풀 까치발 들었어요. 이렇게 해야지 지금 바지 기장이 맞을 정도? 지금 이거 위에 티랑도 컬러가 되게 잘 어울린다, 그쵸? 아, 이게 컬러는 되게 예쁘다. 그리고 오히려 제가 두껍다고 했는데 이게 두꺼운 게 살을 좀 잡아주네. 어, 그래가지고 괜찮네요. 여름에 입기엔, 한여름에 입기엔 좀 더울 것 같긴 해요. 뒷모습? 이런 느낌? 이거 바지는 합격. 이거 어떡하지? 소선을 할까요, 말까요? 나머지도 한번 지금 입어볼게요. 근데 나 왜 이렇게 뚱뚱해 보이냐? 이거 자체는 되게 되게 마음에 들어요. 검정은 그냥 입으면 되거든? 근데 이거는 약간 신경 써서 입어줘야지 런닝 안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왜 이렇게 두꺼워 뭔가 사람이? <laughs> 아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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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게 일단 바지는 이거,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나 이거 완전 추천드려요. 이게 블랙이 있고 화이트가 있는데 전 둘 다 마음에 드네요. 포켓이 약간 비치는 정도로 얇긴 한데 속옷만 잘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컬러 있는 속옷 좀 피해주시고 그리고 이게 통이 넓으니까 다리도 일단 기본적으로 얇아 보이고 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블라우스 약간 리본 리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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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마무리가 돼가지고 등 뒤에는 이 정도로 파였어요. 아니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자라 하울 성공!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찡비 안녕!